AP 시스템입니다. AP시스템 21,800원에 매수하셨는데 추가 매수 없이 탈출 가능할까요? 매도 가능할까요? 라고 말씀하셨어요. 저는 일단 AP 시스템은요, 추가 매수 없어도 탈출 가능할 거라고 봅니다. 이 기업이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렇지 회사가 그렇게 나쁜 기업은 아니에요. 왜냐하면 얘도 영업이익이 한때는 적자이기도 했었는데 어쨌든 지금은 이제 흑자가 나기 시작하면서 영업이익률도 상당히 높아져가지고 매출 자체는 조금 줄었지만 영업이익은 좋아지고 있는 상당히 뭐 개선되고 있는 기업이고요. 디스플레이 쪽이 지금 발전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디스플레이 산업에 좀 관심이 없고 반도체 산업에만 관심이 좀 있다 보니까 사실 투자를 좀 꺼리고 있는 것뿐인 것 같아요. 그런 인식의 변화가 생긴다면 얘는 지금 바닥 충분히 잡았다 생각이 들고요. 여기서는 추가 매수 안 해도 올라갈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. 비중이 40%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굳이 고민을 할 필요까지는 없는 비중입니다. 그래서 저는 올라오면은 비중을 22,000원대 올라오면 일단 조금 비중을 줄이는 걸 추천드릴 거예요. 왜냐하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. 내가 내 기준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이 종목 기준으로 22,000원 되면은 떨어졌잖아요. 그죠? 과거에는 22,000원에서 반등이 나갔고요. 이게 저항 지지 라인이거든요. 이런 자리들이 중요하다. 근데 이 저항 지지 라인에 어설프게 걸쳐놨기 때문에 뚫으면 더 갈 수 있는데 뚫지 못하면 또 떨어지니까 또 고통을 받아야 될 거라는 거죠. 뚫으면 너무 좋죠. 근데 안 뚫을 때에 대한 대비를 좀 해놓자. 40% 비중이면 안 뚫었을 때는 대비가 안 돼요. 올라가면 뭐 비중도 많고 수익도 나고 좋겠지요. 근데 모든 걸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하면은 주식 투자가 왜 어렵겠습니까? 안 될 때에 대한 대비를 안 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지금 이건 22,000원 되면은 좀 비중을 줄이시고 다시 떨어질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떨어졌을 때 추가 매수를 하는 게 좋다. 다음번 떨어지면은 17,000원 이하에서 18,000원 이하에서는 추가 매수한다 생각하고 지금 올라올 때는 비중 줄이는 것을 급선무로 한번 해보자. 본전에서 일단 비중을 줄일 수 있을 것 같다. 홀딩하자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